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목지신을 다뤘습니다. 오늘은 부국강병을 살펴보죠. 부국강병에서 부는 부유할 부자, 국은 나라 국자, 강은 강할 강자, 병은 군사 병자. 그래서 이거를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부국, 부유한 나라, 강병, 강한 군대. 여러분, 오늘날에도 부국강병을 많이 사용하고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많은 나라들이 부국강병을 추구하고 있죠. 춘추전국 시대는 어땠을까요? 예, 춘추전국 시대에 부국강병이라는 거는 매우 현실적인 에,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컨대 부국강병을 이룬 나라는 어, 다른 나라에게 망하지 않고 어, 또 다른 나라에게 승리하고, 그렇지 않은 나라, 가난한 나라와 약한 군대를 갖고 있는 제후국은 언제 멸망할지 모르는 거죠. 여러분, 제자백가 중에 이 부국강병을 가장 중시한 그러한 학파는 법가입니다. 그러니까 시대에 따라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죠, 법가에. 그런데 누구나 공통점은 부국강병을 추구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실제 이 근대사회에 가서 많은 사람들이 부국강병에 대해서 현실로 아주 절감하게 됩니다. 나라가 부유하고 그 다음 군사가 강해야 자주 독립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여기는 거죠. 그래서 부국강병이라는 것이 오늘날에조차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속한 나라가 경제적으로 더 부유해지고 군사적으로 더 강하기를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나라는 부유해도 개인이 행복하지 않다면 그거는 문제가 있죠. 그리고 군대가 강하다고 해서 다른 나라를 침략하면 그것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오늘날에는. 자, 해서 오늘은 부국강병을 살펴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